단축어를 사용해서 선생님이 원하는 앱이나 사이트를 열도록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갈 때 학교 가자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뭐 자가진단 앱, 그리고 단어 공부하면서 가니까 단어장, 그리고 학교까지 가는 내비게이션 자동 설정을 해놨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리를 부르는 동안 끊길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 자가진단 앱 열렸고 네이버 단어장 열렸고요. 그 다음에 학교까지 가는 어 그래서 이만큼이 걸린다. 한 옆으로 살짝 하면 이제 단어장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가진단 앱 나오죠. 그리고 제가 또 수업 준비할 때는 class preparation이랑 영어든 한글이든 관계가 없어요. 선생님이 설정하시면 되는데 어, class preparation이라고 얘기를 하면 선, 제가 세특 기록할 때 사용하는 그 앱이랑 그 다음에 제가 하브루타 수업을 하는데 그 하브루타에서 어, 사용하는 주제를 적어 놓은 게 있어요. 나중에 옮겨 붙이기 편하게. 일단은 제가 시리를 불러서 얘기를 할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수업 준비. 근데 아마 안 들릴 수 있어요. 지금 시리를 부르면. 자, 그러면은 지금 저는 삼월 모의고사 이천이십 년 사는데 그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 주제들별로 이렇게 제가 정리해 놓은 주제들을 받고, 그래서 오늘 몇 번 할 차례냐, 발표 삼십오 번이에요. 그러면은 어, 어린 소비자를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딱 알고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각 반에 세트 기록하는 게 있죠. 어, 그래서 여기 반을 누르면은 세트 기록할 수 있는데 한번 어, 데모 클래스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학생이 발표를 했다 오늘. 그럼 이 학생들한테 으스 카드를 주는 거죠. 으스 카드를 주는데 이 중에서 아, 발표를 잘했어요 라고 줄 수도 있는데 여기 세 번째가 발표 잘했어요. 근데 한국말로 다 설정 가능한데요. 어, 이거 붙여 넣는 게 귀찮으니까 저 같은 경우 옆으로 살짝 돌려서 어, 탁 누르고 카피, 복사하기, 그리고 이 학생들에 한해서 오늘 발표한 학생들에서 세 번째 아주 발표를 잘했습니다 라고 누르면 이 세 학생들한테 세특이 기록이 되는 거죠, 실시간으로. 자, 그러면 이런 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는 이제 아이폰인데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단축어라는 게 있어요. 영어로는 shortcut이라고 하는데 단축어에 들어가서 이제 만드시면 되는데요. <laughs> 지금 보면은 <laughs> 단축어 엄청 많이 쓰고 있죠. 어, <laughs> 너무나 많이 쓰고 있는데 편해서 쓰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희 아기가 어, 산토끼를 틀어달라고 막 많이 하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산토끼 틀어주고 이런 거 귀찮아서 그냥 제가 rabbit이라 한 단어만 나오면 산토끼가 나오게, 예를 들어 눌러볼게요. 한번 제가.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다가 갑자기 얘가 말을 바꿔요. 아기상어 틀어주면 아기상어라고 Baby Sharks라고 얘기만 하면 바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여기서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어, 오른쪽 위에 그 더하기 버튼 있죠. 얘를 클릭을 해서 단축어 이름은 이제 정하면 돼요. 영어든 한글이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가자 한번 해볼까요? 지금 다 영어로 보통 해놔서 얘가 알아들을지 모르겠는데 학교 가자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동작 추가를 해도 되고 앱 열기를 하셔도 돼요. 앱 열기를 하셔도 되고 요 앱에서 어, 선생님들이 원하는 앱을 예를 들어서 건강진단이 필요하다. 자가진단 이걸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어, 하나 더 추가를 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요 아래 앱 동작 및 검색에서 여기서 추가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모든 동작 아니면 어, 앱에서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앱은 아마 좀 적은 앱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 아래 누르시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티맵 한번 해볼까요? 티맵을 검색을 하시면 티맵에서 이렇게 나오죠. 자동으로 이렇게 티맵을 누르셔도 되는데 이 티맵에서는 그것까지 잘 해, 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기네들이 설정해 놓은 어, 최근 목적지, 티맵 이 최근에 한 것들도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이런 걸 선택을 하셔도 더 좋죠. 그러면 세부적으로 회사까지 학교까지 를 안내해 주니까. 그래서 티맵 회사로 가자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앱이 동시에 열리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시려면요. 오른쪽 아래 이 플레이 버튼 있잖아요. 이걸 눌러 보시면 잘 되는지 나오죠. 건강진단 앱하고 학교 가는 거 둘 다 나오죠. 그쵸? 한국말을 제가 한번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잠깐 안 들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제가 시리를 영어로 해놨기 때문에 되는 건데 만약에 여기서 시리에서 여기서 제가 이제 영어로 해놨거든요. 한국말로 해놓으면 이제 얘가 한국말을 주로 알아듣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얘를 이름을 바꿔놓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냥 학교, 스쿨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한번 자, 스쿨이라고 얘기해 볼게요. 학교 가자 해서 열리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앱을 연속적으로 계속 추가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잘 쓰실 수 있는 게 유알엘 열리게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께서 어, 네이버닷컴 열리게 하고 싶다. 그냥 네이버닷컴 해도 되고요. 이런 일상적인 것도 다 되고 이런 것도 되죠. 선생님들이 만약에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많이 사용하신다면 여기 스프레드시트 있죠. 이 스프레드시트에 들어가셔서 많이 쓰이는 그 저는 같은 경우에는 수업 계획표를 선생님께서 요거를 보이게 하고 싶다. 저는 이제 그 아이들한테 수업 계획표를 나눠 보여주거든요. 여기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이, 이러한 그 구글 스프레드시트도요. 공유라는 게 나오죠. 공유 및 내보내기 나오시죠. 그러면 여기 딱 누르시면 얘를 링크를 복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링크 복사한 거를 단축어에서 또 하나 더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얘는 그냥 했다고 치고 얘는 벌써 끝난 거고요. 스쿨 하나가 들어갔죠. 하나 더 추가해서 오른쪽에 추가해서 예를 들어서 클래스 플랜이라고 말을 바꿀 수 있게, 저는 이제 영어로 해놨으니까 클래스 플랜 라고 하고 동작 추가. 근데 여기서는 어, 링크를 여는 거니까 웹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어, 웹을 누르시면 여기서 유알엘을 열기가 있어요. 그러면 유알엘이 열리게 하고 싶다 하면 이걸 클릭을 하시고 아까 옮겨 붙인 거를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자동으로 그 스프레드시트 앱까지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한번 제가 음 얘를 되는지 안 되는지 맨 오른쪽 아래에 그 플레이 버튼 있죠. 한번 눌러 볼게요. 그게 나오는지. 허용 누르시면 자 해서 바로 이렇게 어, 구글 스프레드시트까지도 연동이 가능하다라는 거. 그러니까 선생님이 무궁무진하게 잘 쓰실 수가 있으세요. 단축어 제가 한 것들 몇 개 보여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학생의 전화를 바로 해야 되잖아요. 수, 온라인 수업하다가 그때 이제 학생의 전화번호 리스트 쫙 나온 것도 어, 나오게 할 수가 있고요. 구글 스프레드시트가 되기 때문에. <laughs> 저 같은 경우에 짜장면집도 해놨네요. 어, 짜장면집. 뭐 이건 개인정보 아니겠죠? <laughs> 이런 식으로도 어, 짜장면 시켜 먹을 때 이런 식으로 어, 해놓, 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것들 있죠? 애기 이빨 닦는 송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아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선생님들 그 블루투스가 있잖아요. 집안에 여러 가지 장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음악 듣는 디에이씨, 소니카라는 디에이씨가 있고 그 다음에 애프터샥이라는 거는 블루투스 이어폰인데 골전도 이어폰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는데 핸드폰에 있는 소리가 글로 갈 거 아니에요, 블루투스로. 근데 그것도 다 바꾸실 수가 있어요. 내가 여기서 이 얘기를 하면 저 블루투스, 저 블루투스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른쪽 눌러볼게요. 재생 대상 요거 설정하시면 돼요. 재생 대상 해가지고 난 요걸로 골전도로 가게 하겠다, 내 이어폰으로. 그 다음에 어, 자기가 좋아하는 그 유튜브의 음악도 또 설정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엘피판을 좋아해서 그 엘피판 그 vinyl records라고 제가 얘기를 하면 그 유튜브에 제가 좋아했던 그런 것들 쫙 나오거든요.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그쵸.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이러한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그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이 이제 이렇게 올려놓은 건데 이렇게 옆으로 딱 해놓고 보면은 소리가 되게 좋거든요, 이게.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께서 여러 가지 단축키를 써가지고 큐알코드도 가능하시고 클래스 카드, 버스 타는 거 다 제가 이제 이거를 짧게 하려고 악보 보고 싶다 하면 탁 악보 누르면 제 그 악보 있는 폴더들이 나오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문자까지도 돼요. 문자도 선생님이 어, 오시다가 집에 간다 그러면 문자까지도 자동으로 보낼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